안녕하세요. 생쥐설화 인사드려요. 오래간만에 인사드린 이유는요, 생쥐설화가 굉장히 많이 아팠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건강해졌답니다. <laughs> 아, 그 건강해짐이 너무 행복하고 좋아서요. 혼자만 알고 있기에 너무 아까워서 우리 유치님들도 건강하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영상을 올려봅니다. 독일 피엠 회사는 삼십 년 정도 된 아주 탄탄한 회사래요. 우리나라에 알게 된 건 한 오, 육 년 정도? 윤석화님 배우 아시죠? 그분이 방송 중에 마시던 주스, 그게 유명해져서 일명 연예인 주스, 암 환자 전용 주스라고 소문이 난 거래요.
제가 원래 저녁에 먹는 건데 맛있어 같이 섞어. 아침에 장 유산균 먹고 정신 좀 돌아오면 이걸 타서 무조건 원샷해요. 공복에. 이게 이제 저의 면역력 키워주는 그런 건데.
어, 이거, 어, 나, 나 내 건강 주스 원래 먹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어쩐지 좀 피곤해.
건강 주스는 안 마실 거면 냉장고에 넣어야 돼.
건강 주스.
긍정적인 맛.
그래서 여기는 건강식품. 근데 사실 저 비타민 D, 비타민 C 이렇게 하나씩 챙겨 먹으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그래서 그냥 가루형으로 돼서 비타민 C, 비타민 B 이런 거 다 들어가 있는 거 이거 하나 그냥 딱 챙겨 먹고 아침에 운동하러 가거나 스케줄 가면 진짜 바로 활기가 올라요. 그래서 액티바이즈를 가장 많이 먹고.
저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음.
<laughs> 부럽죠? 이렇게 주스를 마셔요.
아,
이거는 영양식품이에요.
아, 주스예요? 어, 토마토 주스 같은.
그러니까 제가 이제 주스라고 그러는데요.
아,
약이 아니라 영양식품이에요.
영양식품이군요.
음.
아,
이걸 먹어야지만 하루에 내가 먹어야 될 양을 채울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어느 날 생각하니까 젖병이 <laughs> 생각나더라고요.
아, 아,
젖병으로 먹자.
네. 아.
<laughs> 그래서 늘 이렇게 젖병에 생활해요.
또 좋아지고 주스야 주스.
그러니까 얘가 자연식이고 건강식이고 하는 듯 하면서 전부 다 보니까 거의 다 기성품 같은 이, 일회, 일회용으로 그냥 좀 간편하게.
간편하게.
음.
아, 일단 제가 몸에 좋다고 하는 건 다 챙겨 먹는 스타일이에요. 운동선수다 보니까 몸이 굉장히 중요하고 몸에 좋다는 건.
그래.
제가 요즘 마시는 거예요. 이거 믿지한테 알려주고 싶었거든? 근데 이게 전에 마시는 거거든요. 얘가 약간 잘 때 자는 동안 활력이나 근육이라든지 뼈라든지 이런 데 영양분을 넣어주는 거고, 그 주황색이 있어요. 그거는 에너지 부스터처럼 내가 일어나 깨어있을 때 뭐 이것저것 되게 활성화시켜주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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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다. 이거 내가 맨날 마시는 거. 이거는 뭐 있잖아요. 이백 밀리리터에 한 모금 마시고 좀 남으면 이걸 다 털어 넣어요. 그 다음에 shake it shake it. 그 다음에 십 분 안에 다 마셔야 돼요. 그러면 그렇게 아침에 먹고, 이건 자기 전에 가끔? 그럼 좋습니다.
그거 어떻게 갈아, 믹서를 갈아야 되는 거야?
네? 아니요, 아니요.
응? 많아.
네. 건강을 챙겨야 되니까.
이게 매일 먹는 아침 대용이야?
네. 제 아침.
이걸 다 섞어 먹어?
어, 근데 저 제대로 드신다.
네.
원래 보통 한두 개 먹거든요?
아, 이제 다 타먹으면 돼.
나 저거 한 개 먹는데.
그 아침마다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네.
너무 칵테일 바에서 배운 것 같아.
이게 막 난리잖아.
어, 많이 자연스러워졌는데요?
이렇게 드세요.
그래서 먹는 거야?
음.
이후로는 뭐 모든 시합 나갈 때는 항상 피트라인 먼저 챙기죠. 제가 외국 시합 나갈 때는 꼭 장비를 먼저 첫 번째 챙기고 그 다음에 이제 피트라인 제품을 챙겨요. 나머지는 뭐 가서 뭐 사면 되니까. <laughs>
이 대회에 나갈 때 섭취해도 괜찮은 건가요?
집으로 도핑 검사장에 사, 찾아, 찾아오셨어요.
찾아도 와요?
네.
네.
근데 막 그날도 제가 그 피트라인을 마시고 훈련을 했, 했고 귀가했던 찰나에 또 도핑 테스트가 와서 그냥 편하게, 맘 편하게 했죠. 네.
여러분 잘 보셨나요? 여러분들은 산소 공급을 어떻게 하시나요? 저는 액티바이즈로 공급하고 있어요. 비타민 B군이 모두 들었고요. 혈관을 뚫어 혈액순환을 개선해주고 피로 회복, 에너지 공급, 집중력 강화, 그리고 여러분 체온 일 도 올리면 면역력이 다섯 배나 증가한대요. 미세 모세혈관에 산소를 공급하여 뇌와 중추신경 기능에 도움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된대요. 코로나 이후 면역력은 어떻게 관리하고 계시나요? 하루의 영양분이 모두 모두 모여라. 바로 파워 칵테일. 오십육 가지 과일과 채소, 곡물들이 한 봉지에 다 들었대요. 하루에 필요한 영양 공급, 세포 재생 영양소와 세포 보호에 많은 도움을 주고요. 에너지 생성, 면역력 강화. 여덟 가지 비타민 B군과 네 가지 유산균, 아홉 가지 식이섬유, 다섯 가지 소화. 아, 와우, 정말 영양 올인원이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독소 배출은 어떻게 하시나요? 사실 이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레몬 맛이라 맛도 좋고 디톡스 효과도 좋은 리스트레이트. 아홉 가지 천연 미네랄, 유해물질로부터 세포를 보호해주고요. 면역력 강화, 정상적인 인체 성장에 도움을 준대요. 어, 지방 대사에도 도움을 주고요. 산, 독소, 노폐물을 배출시키고, 그래서 그런지 피부, 모발, 손톱, 튼튼한 뼈, 치아에도 도움이 된대요. 어, 미네랄이 부족한 우리에게는 굉장히 필요한 거겠죠. <laughs> 독일의 엔티씨, 세포까지 정확하게 영양소를 빠르게 전달한다니 얼마나 효과가 빠르겠어요. 진짜 같은 가짜가 많은 지금 이 세상, 내 몸에 먹는 거 속지 말고 정품으로 건강을 챙기자고요. 이 세 가지는 기본으로 건강을 챙기는 거고요. 내 몸에 따라, 내 증상에 따라, 여러 가지 질병에 따라 맞춤형이 여러 개 있더라고요. 콜라겐이라든지 골다공증, 혈압 같은 거, 오메가쓰리, 어, 그리고 어, 아이들의 영양소도 있고요. 남성 전용 영양소도 있더라고요. 많이 많이 문의해주세요.